민주와 자유를 향한 불꽃, 언제나 뜨거운 호남을 만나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호남, 호남인 오늘부터 진행을 맡게 된 유재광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호남, 호남인을 통해 따뜻하고 진솔한 사람 사는 얘기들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에 대한 기억과 추억, 사람마다 다 다를 텐데요. 오늘 만날 주인공은 고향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연기를 통해 나의 인생을 다양한 색채로 표현했다면 고향은 인생 밑바탕인 탄탄한 스케치와 같다고 고향을 자신 인생의 밑바탕이라고 말하는 오늘의 주인공. 천의 얼굴을 가진 명품 배우 원조 만찢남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우, 근데, 오, 이 소개가 너무 거해서 고향에 계신 이렇게 저희 친척 어른들께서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음, 네. 왜 말이 안 돼?
어렸을 때 제 별명이 못난이었습니다.
<laughs> 네.
과거에는 좀 이렇게 우락부락하고 뭐든지 좀 이렇게 큼직큼직한 남성들이, 예, 성굵은 남성상이 그 호남형으로 인기였지 않습니까?
음, 선이 굵은, 예. 음, 네, 음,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제 저는 좀 이렇게 선이 여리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 별명이 못난이었어요.
네. 호남, 호남인 지금부터 정보석의 인생 키워드를 통해서 배우이자 인간 정보석에 대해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네네.
지금 첫 번째 키워드로 추억과 미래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음, 제가 인터뷰하면 종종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 연기에 가장 큰 힘은, 정서적인 힘은 고향에서의 어릴 적 생활이다.
음, 네.
나주 반남이 제 고향인데 그곳에서의 제 삶이 없었다면은 제가 배우로서 과연 여기까지 왔을까 많이 생각합니다.
음, 네.
그때 저한테 쌓였던 정서적인 것들이 음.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꾸 이렇게 좀 말라가지 않습니까?
음, 네.
도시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음, 네.
그러니까는 그때의 그 정서를 다시 좀 느끼고 싶다.
음,
그래서 돌아갈 수 있다면은 다시 한번 그런 고향 같은 이런 환경으로 다시 돌아가 보고 싶다 해서 그 키워드를 드린 겁니다.
네. 음.
고향 나주 얘기 나온 김에 나주 자랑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나주 하면은 산보다는 평야가 훨씬 넓은 곳.
네.
그래서 그 평야가 넓고 물이 좋아서 일단은 거기에서 나오는 곡식 과일들이 다 맛있습니다.
음. 먹을 게 많군요, 일단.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어렸을 때 왜 다들 굉장히 그 보릿고개라 해서 힘든 시기를 겪으셨을 때도 저희 나주 사람들은 거기에서 나오는 것들이 풍부해, 풍요로웠기 때문에 음.
음. 네. 음. 네.
사실은 그런 아, 배고픔에 대한 서름은 좀 덜하지 않았나. 네.
어.
그리고 뭐 지금 너무 유명한 나주 배는 지금 세계적인 그 과일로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음. 네, 네.
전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먹고 싶어하는 <laughs> 예, 그런 과일이 됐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복숭아, 수박, 저희가 심었던 작물만 해도 부지기수입니다.
음. 음. 네. 고향이 인생 밑바탕인 탄탄한 스케치와 같다. 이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어려서 제가 학교를 다니는데 제가 나주 반남의 대안리라는 곳이고 학교를 가려면 산 하나를 넘어갔습니다.
네. 음. 네. 음.
자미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학교 한 시간 전에 저희 집에서 다 모여서 출발을 합니다.
네. 음.
출발해서 산 꼭대기에 이르러서 학교 늦지 않을 시간 동안 산 위에서 놉니다.
네.
모든 친구들이.
네.
그래서 그 산이라는 곳은 계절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서 바꾸는 게 산이지 않습니까?
음. 네.
모습을. 그래서 그 매일 바뀌는 산과 함께 매일 놀았기 때문에 자연의 정서가 저의 제 속에 너무 많이 있는 거죠.
음. 음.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 전기가 없었어요.
음. 전기가 없었다고요?
네. 그러니까 촛불을 켜고 등잔을 켜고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네.
어두울 때는 나와서 못 놀고 보름 가까워져서 달이 밝아지면은 음.
음.
그때부터 이제 밖에 나와서 밤에도 놀 수 있는. 그러니까 철저하게 정말 그 어린 시절이 예, 자연과 함께 했고 아마 도시에 사시는 분들하고 이십 년 정도의 갭이 메꿔져요.
음. 자연하고 함께 하신 거네요, 그러면. 어. 네. 어.
그때의 그 시골에서의 삶이.
음.
네, 그래서 그 시절이 너무 좋고 제가 연기하는 가장 큰 힘이 돼준 거죠.
네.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게 배우는 언제부터 그럼 하시고 <laughs> 싶었던 건가요?
중학교 때 이제 저희 때는 학교 앞에 책을 좌판으로 깔아놓고 할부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네. 음. 네.
그 네 권으로 된 전집이었는데 이 짙은 노란색에 빨간 밑으로 이렇게 띠가 해져 있는데 너무 책이 화려하고 예뻤어요.
네. 음. 어.
그래서 이게 무슨 책인 줄도 모르고 너무 예뻐서 그 당시 돈으로는 엄청 비쌌습니다. 만 이천 원이라는 굉장히 거금인데, 네.
어. 액수까지 기억하고 계시네요. <laughs>
중학교 때 읽어보려니까 어려워서 못 읽고 계속 이렇게 보물처럼 보관만 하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좀 방황기에 빠졌어요.
네. 음. 아. 네. 질풍노도의 시기 뭐 그런 거였나요?
네, 그래서 놀다 놀다 할 게 없으니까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부터 셰익스피어 전집을 읽고, 그게 앤드로니커스 타이터스라고 첫 작품이 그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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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권이 비극편인데 비극의 첫 작품이 앤드로니커스 타이터스라는 작품인데, 그런 영웅적인 면모의 타이터스 장군에 흠뻑 빠지죠.
네. 뭐가 어렵네요. <laughs> 음.
그러니까 영웅담이 좀 많이 이렇게 빠질 나이여서 그 모습에 빠져서 아, 그때부터 이제 셰익스피어 작품을 읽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거를 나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꿈을 가지게 됐죠.
음. 네. 음. 음. 배우 정보석 두 번째 인생 키워드, 배우의 길을 두 번째 인생 키워드로 꼽아주셨습니다. 이건 어떤 얘기인가요?
고등학교 이 학년부터 꿈을 또 꿨던 부분이고, 가족 빼고는 제 인생에 가장 많은 시간을 연기라는 시간과 함께 했기 때문에 제 인생에, 어, 그냥 제 인생인 거죠.
음. 네. 네. 뭐 악역부터 시트콤 허당 연기까지 정말 연기 폭이 넓으신데 본인 실제 성격이랑은 어떤 게 제일 비슷할까요?
어, 가장 맞는 쪽이 하이킥에서 보여줬던 그 캐릭터가 저랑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연기할 때 제일 편했어요.
네. 음.
제일 편했다는 거는 저랑 잘 맞았다는 거고, 네, 그래서 하이킥의 정보석 역할, 거기는 추, 어, 출연 이름도, 역할 이름도 정보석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름까지 같이 공유할 정도니까 저랑 가장 비슷한 캐릭터가 아닌가.
음. 영화도 많이 하셨잖아요.
음, 영화도 많이 했죠. 그러니까 드라마는 짧은 기간 동안 많은 분량을 외워야 됩니다.
음.
이 외워야 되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큽니다.
음.
그리고 이제 대본이 또 이제 많이 늦게 주시기 때문에 거의 뭐 이, 삼 일 안에 분량으로 치면, 페이지 분량으로 치면은 한 백에서 이백 페이지 분량을 다 외워야 돼요.
음. 네. 음. 네.
대본 나오면 거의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그냥 그 대본만 붙들고 삽니다.
네. 음.
잠깐 자더라도 베개처럼 대본을 베고 자고, 화장실을 가도 대본을 끼고 가고, 밥 먹으러 가도 대본 가져가는데 안 외워지면 결국은 대본 보다 옵니다.
음.
밥 못 먹고. 그게 그런 스트레스가 많고, 그래서 그때 나왔던 방송들 보면은 제가 정말 피골이 상접할 정도로 많이 말라있죠.
음. 네.
네.
극한 직업이네요.
네. 근데 영화는 대본을 적어도 이, 삼 개월 전에 줍니다.
네. 음.
그러니까 충분히 제가 연습하고 잡고 이렇게 준비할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스트레스 때문에 아, 난 영화만, 영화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영화가 마침 잘 되니까 책이 저한테 그 당시에 거의 모든 책들이 저한테 먼저 들어와서 제가 선택할 작품들도 많고, 홍상수 감독의 오수정을 만나고서는 이 바뀐 거죠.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홍, 홍상수 감독은 대본을 아예 안 줍니다.
대본을 안 줘요?
예. 주더라도 현장 가면 전혀 다른 대본이에요.
네.
그 대신 한 몇 달을 거의 일주일에 서너 번씩 만나서 계속 이야기하고 하면서 저를 탐구해요.
음. 음.
제 안에 있는 어떤 것들과 본인이 생각하는 스토리를 자꾸 이제 만들어서 그 머릿속에만 가져 있는 거지 음.
네.
완성된 대본을 안 주는 거예요. 그 저는 준비를 해 가야 되는데 없으니까 불안하잖아요.
네.
근데 그 불안한 거를 즐기는 거예요. 불안해하는 것까지도.
그거는 무슨 심리인 건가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연기 배우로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네.
아, 이렇게 현장의 상황까지도 수, 내가 수용을 해야 연기가 되는구나.
음.
그러니까 상대 배우와 현장의 분위기, 그날의 뭐 날씨 이런 것까지도 보, 수용할 수 있어야 진짜 연기가 되는구나를 이 작품을 통해서 알게 됐죠.
음. 한 단계 더 질적으로 도약하는, 음.
달라진 거죠, 배우로서. 정말 저는 어, 지금까지 온 저의 가장 큰 힘을 세 개를 꼽으라.
네.
그럼 첫 번째는 운이고요.
음.
두 번째는 가족이고 세 번째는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제 고향의 정서. 이 세 가지가 제 배우로서의 가장 큰 영향을 끼친 힘입니다.
음. 세 번째 인생 키워드 가족을 꼽아주셨는데 가족 어떤 의미인가요?
네. 네. 부모님들이 반대하는 일만 했어요. 처음에 이제 운동 좋아서 운동하겠다고 하는 것도 운동도 안 된다.
음.
배우 하겠다니까 배우도 안 된다. 실제로 그 제가 대학 갈 점수를 맞고서 아버지한테 제가 이렇게 맞았으니까 이만큼의 점수를 얻었으니까 연극영화과를 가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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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얘기 꺼냈다가 그 옆에 거실에 왜 피아노 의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때도 이제 밖에 나와서 혼자 살고 있을 텐데 제가 이제 돈 벌어서 학교 다니면서 이러고 있을 텐데 그 의자를 들고 그냥 내려치시더라고요.
음. 음.
그때만 해도 우리 일이 딴따라 어, 집안 망신시키는 일.
그쵸. 예. 운동하지 말라 그랬더니 딴 따라 하려고 하냐 이렇게 된 거네요.
예, 너는 우리 집에 없는 자식. 그래도 그 길로 나와서 이제 제가 혼자 학교를 다녔죠.
중대 연영과 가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연기의 길에 들어선 건가요?
어, 그래서 연기를 하러 갔는데 저희 영유아과가 이제 알다시피 <laughs> 너무 셉니다.
네. 군기가 좀 세지 않나요?
너무 세서 매일 맞습니다.
네.
이제 못한다고. <laughs> 왜 시키는 대로 가르쳐 준 대로 못하니 매일. 아, 그러니까 저는 능력이 없는 사람, 이쪽으로 재능이 없는 사람.
네.
근데 이제 저만 맞은 게 아니고 저희 동기들 거의 대, 맞다가 남자애들이 스물네 명인가가 합격했는데 연극에 남은 사람은 저 포함해서 두 명밖에 안 남았어요.
네. 네. 부인도 그 연극영화과 같은 과 후배시잖아요.
네. 신입생 환영회를 하는데 자기소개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약간 좀 그 내성적인 성격이어서 그런 자리에서 되게 이렇게 좀 어려워요.
네. 음.
근데 이 친구는 조그마한 게 너무 당당하게 자기소개를 하고 너무 당찬 거예요.
음.
아, 나한테 없는 저 모습이 내가 저 여자랑 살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다.
네.
<laughs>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저는 일편단심. 제가 이제 학기 끝날 때쯤 졸업해버리면 끝나니까 데이트 한번 하자.
네. 음.
제가 저를 좋아한다는 사인을 여러 루트를 통해서 줬기 때문에 왜 만나자고 하는지는 알, 알았고, 그런데 이제 저는 사 학년 졸업하면 끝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졸업하면은 어쨌든 제 인생을 개척해 나가야지 막 또 그 거기에 허비할 시간이 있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여러 이유로 어쨌든 좀 안정감 있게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첫 데이트하는 날 프로포즈를 같이 했죠. 난 너가 너무 좋고 너랑 결혼.
근데 대학교 일 학년한테 <laughs> 프로포즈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예. 그런데 두 번 이렇게 대답 안 하고 이러는데 마지막 그 친구 데려다 주면서 집 내리기 직전에 네가 여기서 대답 안 하면 난 너 포기한다.
네. 음. 음. 어.
왜냐면 내가 나가서 시간이 많지가 않다.
음.
내가 뭔가 내 길을 만들어 가려면 나도 거기다가 다 올인을 해야지 여자를 돌아보고 이럴 수 있는 시간들은 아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네가 아니라면은 나는 당분간 여자에 대해서는 관심도 끝나고 너도 끝나, 끝내고 오직 내가 배우로서 갈 이 길에만 집중을 할 거다.
음. 정말 끝내실 생각이었나요?
예.
어.
왜냐면은 더 중요한 게 이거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마음속에서는 같이 가면 제가 훨씬 큰 힘이 될 것 같았어요.
음.
근데 제 거기에 어떤 진심을 받는지 그 내리기 전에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음. 네. 음. 그때는 어떠셨어요?
어, 이제 다 얻은 것 같았죠.
어.
자신이 생겼죠. 아, 이제는 그렇다면은 이쪽에서도 내가 자신을 갖고 갈 수 있겠구나.
음.
그런 생각이 있었죠. 대사를 맞추고 이럴 때 항상 상대역을 해줬어요.
네.
항상 상대역을 해주고 그걸 집중력 있게.
음. 네.
왜냐면 제가 좀 예민하고 또 내일 게 완성이 안 되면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본인이 힘들어도 집중력 있게 항상 그걸 같이 해줬어요.
음. 음. 피곤한 스타일이시네요, <laughs> 부인한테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은인처럼 생각을 하는 거고, 그 씩씩한 모습이 어, 또 저를 많이 북돋아 줬었고, 왜냐면 제가 좀 힘들어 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걱정하지 마. 아니면 우리가 포장마차 하면 못 먹고 살겠어?
이런 얘기들.
대찬대가 있으시네요, 진짜.
그런, 예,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큰 힘이 됐죠.
어,
그래서 자신감이 항상 생겼죠.
음,
그렇지. 먹고 사는 건 뭐 어떻게 하면 못 먹고 살겠어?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연기에 더 집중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어, 나이 먹어서는 씩씩한 게 꼭 좋지만은 않아요.
네.
<laughs>
<laughs> 요즘 눌려 지내시나요?
예, 은혜를 배신할 수는 없지만. <laughs>
요즘 에스엔에스 활동 활발하게 하고 계신다고요?
우리는 정말 철저하게 오프라인 세대였고, 그런데 이거를 과연 이것까지 해야 되느냐.
음, 네.
그래도 배우기 때문에, 어, 소통이라는 오시는 분들의 생각, 의견 이런 것들을 들어서 제 연기에 좀 반영을 해야 되겠다.
음, 음, 네.
이런 생각과 또 하나는 이제 제가 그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음, 사업이요? 네.
네, 제가 하는 거는 아니지만 빵집을 하게 되면서 또 이 빵집에 대한 홍보의 목적도 좀 있고, 그래서 겸사겸사 해서 요즘 좀 적극적으로 하는 중입니다.
네. 아, 네. 어,
처음에는 조심스러웠는데 하다 보니까 탄력이 붙었어요.
네.
네.
음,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겠네요, 그러면?
음, 에스엔에스 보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정말 아무한테도 안 알리고 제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빵집 오픈합니다.
음, 음,
하루 전날.
네.
그것도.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다 이건 안 되는 거다, 망한 거다 이러는데 <laughs> 정말 감사하게 그 하루 전날 올린 에스엔에스 때문에 이게 반향이 커져서 또 오시는 분들이 계속 올려주시고 이렇게 막 계속 확대 재생산되면서 어, 굉장히 빨리 어, 알려졌고 자리를 잡게 됐죠.
음, 네. 음, 네. 음, 이른바 바이럴을 세게 타셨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드님은 근데 원래 이 제빵 쪽에 공부를,
그 친구는 운동을 하던 친구인데 그 머슬매니아라고 이렇게 근육 하는데 이제 이걸 무조건 키우는 게 아니라 그 프로 모델처럼 하는 그런 쪽인데 아예 이제 그랑프리까지 전부 챔피언을 하고 세계 대회를 나갔는데 삼 등을 하고 와서 자기 꿈이 이제 세계 챔피언이라고.
아, 네네. 예쁘게, 응, 음, 음, 네. 음,
그런데 팬데믹이 생겨서 대회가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 이 길은 어떤 상황에 따라서 영원한 길이 아니구나 해서 이 친구가 예전부터 먹는 거, 빵만 뭐 이런 거를 좋아했어요.
음, 네.
만들고 먹고 하는 거를.
음,
그래서 빵 쪽 관심 갖고 하는데 재능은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어디까지 갈까? 저도 지금 지켜보는 중이죠.
수십 년 배우 생활을 해오셨는데 혹시 아직 아쉬운 거나 뭐 이거는 좀 더 해보고 싶다 그런 게 있을까요? 아까 음, 네.
많죠. 저는 아직도 제가 지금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매 작품 받아보면은 아직도 두렵고, 얼마 전에 제가 연극을 했었습니다.
음. 네.
레드라는 작품인데, 아, 이 작품을 할 때면은 정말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그래서 공연을 한번 끝나고 나면 움직일 수도 없을 만큼 이렇게 넉다운이 됩니다.
음. 네. 음.
그런 이유들이 어, 제가 아직도 배우로서 한참, 뭐 조금도 아니고 한참 멀었기 때문에 가야 될 길이 어, 하나하나 지금, 예, 디뎌가고 어, 가는 중이고, 그래서 제가 부족한 것들은 저는 많이 알고 있죠.
어. 네.
예, 배우로서 부족한 것들, 예, 그런 것들 채워가면서, 예, 가는 재미, 그게 또 사는 재미고 그렇습니다.
음. 음. 네. 아니, 아직도 두렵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수사가 아니라 정말로 그런.
예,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저랑 같이 하고 있는 뭐 우리 스태프들, 코, 코디네이터라든지 매니저라든지 끝나면 바, 반드시 물어봅니다.
네. 음. 네. 음.
이제 이 친구들이 전문가처럼 대답하려고 그러면은 그거 아니고 그냥 시청자, 일 번 시청자라고 생각을 해라.
음. 음.
음. 너네 드라마 볼 때 그냥 그 마음으로 보고 어떠냐, 어떠냐. 왜냐면 저희 일이라는 거는 설득력인 거거든요.
네.
제가 어떤 역할을 맡았을 때 이 역할이 얼마나 많은 분들과 공감대를 형성을 할 수 있느냐.
음. 네. 음.
그래서 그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내가 하는 행위들이 그 인물인 것처럼, 그래서 그 말 그대로 인물만 돼서는 안 되죠.
음.
그 인물로서 작품에 얼마만큼 기여하고 있는지. 그래서 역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앞으로 할 수 있는 길이, 저희는 선택이 없으면 끝나잖아요. 그 한 작품 한 작품이 사실은 외줄타기죠.
음.
정말 외줄타기 하는 심정으로 이 작품이 끝이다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죠.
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하시는 거네요.
예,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계속 저의 어떤 부족한 것들이 드러나면은 음.
네.
이런 것들을 연극 또는 살면서 책을 통해서 이렇게 메꿔 가면서 또 다음 작품에서는 또 좀 더 나은 모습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 고향의 팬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호남은 말 그대로 고향이죠. 고향. 어, 제 밑바닥을 탄탄하게 버티고 있는 어, 초석. 그래서 이게 무너지면 저도 무너지겠죠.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그동안 살아오면서는 이 부분들이 이렇게 크지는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비로소 이렇게 좀 제 어떤 과정 속에서 여유가 좀 생기면서, 아, 내 안에 호남이라는 이런 탄탄한 바탕이 잘 깔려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 그 어떤 풍파 속에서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올 수가 있었구나. 그렇게 본다면은 호남은 저한테 탄탄한 바탕이죠. 사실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프로그램을 오기가 참 부담스러웠어요.
네.
부담스러웠던 게 서울에서 하면 아무래도 이제 고향과의 거리도 좀 있고 또 보시는 어떤 대상층이 훨씬 넓기 때문에 그런데 아, 광주에서 하는 방송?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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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나랑 아는 분들이 <laughs> 많은데 그래서 되게 와서 이렇게 정말 또 과거 얘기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쑥스럽고 부담스러워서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와 보니까 훈훈하고 좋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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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네, 그래서 네, 여기 가라고 추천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오길 잘했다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음, 말씀만 들어도 든든하고 따뜻해지는 느낌입니다. <laughs> 네, 오늘 호남, 호남인에서는 정보석 씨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타고난 얼굴에 시간과 노력이 빚은 배우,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지금의 명품 배우 정보석을 빚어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얘기로 호남인에서 뵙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